예, 우리가 지난번에 창세기 이십육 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어, 이삭과 아비멜렉이 평화의 조약을 맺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함께 살펴봤고요. 이삭의 삶의 주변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찾아오게 됐습니다. 어, 아비멜렉이 처음에는 이삭을 어, 공격하기도 하고 미워하고 내쫓아 버렸죠. 그런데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이삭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고는 이삭을 두려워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기 발로 찾아와서 스스로 맹세하자, 조약을 맺자, 서로 해치지 말고 공격하지 말자라고 하는 약속을 맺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뭐 때로는 세상에서 홀대를 받기도 하고 공격을 받게 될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세상에 드러내 보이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존귀함을 회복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의 방식대로 우리가 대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방식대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세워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외적인 우환이 사라지게 됐어요. 그래서 이삭의 삶이 많이 평안해지게 됐습니다. 그러나 오늘부터 살펴보게 되는 창세기 이십칠 장의 말씀은 가정 안에서 또 작지 않은 문제가 일어나게 됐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내우외환이라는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가정에 안팎으로 바람 잘 일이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삶이 늘 흔들리고 위기와 어려움 속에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창세기 이십육 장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지 않았는데요. 마지막 부분의 내용은 오늘 내용과 연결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오늘 좀 살펴보려고 남겨두었던 내용입니다. 그 마지막 부분은 바로 이 에서의 결혼과 관련되는 얘기였습니다. 에서가 사십 세가 돼서 결혼을 하게 됐어요. 이삭이 육십 세에 에서를 낳았으니까 에서가 결혼할 때쯤이 이삭의 나이가 한 백 세쯤 됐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결혼을 하게 됐는데요. 가나안 족속들과 결혼을 하게 됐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처음에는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결혼을 하게 됐고요. 또 그 이후에는 엘론의 딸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아서 두 번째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자, 에서의 결혼을 살펴보면 두 가지의 관점에서 잘못된 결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가나안 족속들과 불신의 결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아버지 이삭의 배우자를 구할 때 동족들에게 가서 믿음의 배우자를 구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고요. 그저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사냥하러 갔다가 마음에 드는 가나안 여인이 마음에 들어서 그 여인과 결혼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결혼의 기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신앙이라고 하는 기준을 잃어버리고 그가 자기 마음대로 결혼을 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혼의 기준에 있어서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에서가 일부 다처제의 결혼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인 이삭과 리브가가 일부 일처제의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까? 아주 이상적인 결혼을 했는데요. 좋은 것을 봤으면 사실은 에서가 배웠어야 했을 텐데 그렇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올바른 결혼을 하지 못했고요. 신앙인으로서의 본을 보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결혼의 모습을 보고 부모님들이 근심하게 됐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앞쪽에 있는 삼십오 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의 결혼이, 에서와 그 가나안 여인들 사이에서의 결혼이 부모님의 마음에 큰 근심이 됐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에서의 인생에 그림자가 드리워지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에서의 인생이 결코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없는 인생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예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 가운데서 이삭이 에서에게 전통을 따라서 그 장자에게 지금 복을 빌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삭이 이제 나이가 많아졌어요. 어, 시력이 흐려졌고요. 그래서 이제 언제 죽을지를 모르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 창세기 이십칠 장의 내용들이 대략 아마 에서와 야곱이 한 칠십칠 세 정도 됐을 때다, 이렇게 성경학자들이 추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삭의 나이는 한 백삼십칠 세 정도 됐을 때예요. 어, 이삭의 배다른 형이었던 이스마엘이 죽었던 것이 백삼십칠 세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자신도 얼마 살지를 알지 못하게 됐으니까요. 이제 죽기 전에 자신의 자녀들을 축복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됐던 것이죠. 자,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자, 이삭이 에서를 보내서 사냥해 가지고 와서 그걸 가지고 별미를 가지고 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내가 즐기던 음식을 만들어서 그 음식을 먹게 하고 내가 너를 축복하게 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삭은요, 평소에 에서가 만들어 주었던 그 별미, 사냥해서 가지고 온 고기를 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먹는 것을 즐겨했습니다. 여러분, 이삭이 평소에 이 별미를 즐겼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건 뭐 모든 사람들에게 다 큰 기쁨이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뭐 전국 팔도를 다니면서 식도락을 즐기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뭔가 먹는 음식에 집착하면서 영적으로 조금씩 둔감해져 가는 이삭의 모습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삭의 노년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의 부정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이삭이 영적인 시야가 흐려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이삭의 눈이 어두워졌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것은 자신의 육체적인 시력이 약해졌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보다 더 중요한 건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이 그랬잖아요. 말년에 눈이 흐려지고 몸이 비대해져서 영적으로 아주 어두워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못했던 걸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반면에 모세 같은 사람은 어땠습니까? 모세는요, 죽을 때까지 눈이 흐리지 않았다고요. 영적인 분별력이 있었고 영안이 열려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들어간다 할지라도 영적인 눈이 흐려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 영적인 일들을 우리가 분별해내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되는 것이죠.
자, 다른 하나는요, 이삭이 세속적인 배부름에 빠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별미를 즐기고 육체적으로 좋은 음식을 먹고 그런 세상적인 만족을 구하는 것에는 관심이 있었지만 영적인 것들로 자신을 채우는 일에는 소홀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모습에도 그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엇인가 좋은 것을 먹고 좋은 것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뭐 여러 시간들 걸려서도 가서 먹고 보고 돌아오지만 영적으로 우리 자신을 채우는 일을 위해서는 우리가 얼마나 수고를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런 모습의 이삭을 살펴보면 마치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버린 에서의 모습과 별로 다르지 않은 것 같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 육신의 기쁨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한다면 우리가 영적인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또한 우리가 이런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사람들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적으로 윤택해지고 말씀으로 살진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영적인 일들에 집중해야 되는 것이죠. 과거에는 우리가 그런 일들을 열심히 했잖아요. 기도원 찾아다니면서 열심히 기도도 했고요. 부흥회가 있으면 다른 교회들까지 뛰어가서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요즘은요, 본 교회에서 예배가 있고 집회가 있어도 우리가 잘 참석하지 않거나 막 사모하는 마음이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요, 영적인 일에, 영적인 은혜를 채우는 일에 정말 관심을 가져야 되고 이런 일들에 열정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시월에는 하루 날을 잡아서 우리 교회가 좀 기도원 가서 같이 기도도 좀 하고 그러려고 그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가 영적인 은혜를 채우는 일들에 좀 집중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영적으로도 충만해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이삭은요, 육체적인 것들을 채우는 일에는 관심이 많았지만 사실 영적으로는 점점 더 둔감해져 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삭에게서 발견하게 되는 한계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래도 다행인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이삭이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에 믿음의 부모로서 해야 되는 일이 뭔가, 그걸 잊어버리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부모가 마지막에 해야 될 일은 자녀들을 축복하는 일이죠. 하나님께서 믿음의 부모들에게 맡긴 것이 바로 자녀들을 축복하는 사명 아닙니까? 이건 믿음의 부모에게 맡긴 사명이기도 하고요. 또한 믿음의 부모들에게 주신 특권이기도 합니다.
믿음의 부모님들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할 때 그 복이 우리 자녀들의 인생에 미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자녀들의 이름에 복을 빌면 그 복이 우리 자녀들의 인생에 얼마나 큰 복이 되고요, 우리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죠. 믿음의 부모님들이라고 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세상적으로 다 좋은 것만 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한계가 있고 또 줄 수 있는 것들에는 뭐 어느 정도는 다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는 것, 이건 우리 모두에게 주어져 있는 특권입니다. 그렇게 우리 자녀들을 축복할 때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간혹 우리 젊은 집사님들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데 하나님이 특별한 복을 주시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돼요. 물론 그분들이 참 아름답게 예쁘게 신앙생활 하시기도 하지만 아무리 봐도 이분들이 신앙생활 하는 거에 비해서는 하나님이 너무 큰 복을 주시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한번 여쭤봅니다. 부모님들 혹시 신앙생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여쭤보면 뭐 거의 이렇게 대답하세요. 부모님들이 교회에 헌신하셔서 교회를 여러 번 개척하셨습니다. 그런 이야기 하시고요. 또 다른 사람들 모르게 교역자들, 교회 안에 어려운 교우들 잘 섬기고 잘 돕는 일들 하셨습니다. 선교에 헌신하는 일들 하셨고요. 교회에 정말 기둥 같은 일꾼으로 정말 귀하게 충성하셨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여러분, 부모님들의 믿음이 자녀들에게 복이 된 것이죠. 부모님들이 어떻게 신앙생활 했는가라고 하는 것이 자녀들의 삶에 하나님의 복으로 다 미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이런 믿음의 복을 물려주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것이죠. 개척교회 목회자들의 자녀들, 뭐 선교사님들의 자녀들, 자녀들이 사실 좋은 교육 여건이나 환경에서 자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보면 대부분 잘 돼 있어요. 너무너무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모님들의 헌신이, 부모님들의 충성이 그 자녀들의 삶 속에 놀라운 복으로 임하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적인 것 자녀들에게 많이 물려주지 못해도요, 우리가 주님 사랑하는 마음, 믿음의 복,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할 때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정말 놀라운 은혜와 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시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는 믿음의 부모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이삭의 계획에 제동을 거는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냐면 그의 아내였던 리브가였습니다. 리브가는 우연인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삭이 에서를 축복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죠. 그리고 나서 둘째 아들인 야곱을 불러서 지금 아버지가 에서를 축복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뒤집어 엎을 만한 생각을 이야기하죠. 자, 구 절과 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에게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자, 리브가는 야곱에게 염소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별미를 만들겠다는 거죠. 아버지의 입맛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리브가가 별미를 만들면 이걸 가지고 야곱이 들어가서 아버지께 드리고 형이 받을 축복을 대신 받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브가가 지금 그 계획을 뒤집어 엎을 만한 그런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나 사실 이 속임수는 굉장히 위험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삭과 야곱이 겉모습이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아, 에서와 야곱이 겉모습이 서로 다르죠. 뭐 이삭이 눈이 좀 어두워서 겉모습을 잘 알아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만져보면 알 수 있는 거죠. 뭐 형제니까 목소리도 비슷할 수 있겠죠. 이삭의 귀가 좀 어두웠을 테니까 그것도 잘 구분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맨질맨질한 사람이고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뭐 만져보면 금방 차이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를 속이는 꼴이 되고요. 그러면 축복은커녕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야곱이 두려워하게 됩니다. 자, 십이 절을 보시죠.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야곱은 혹시 아버지가 자기를 속이는 자로 알게 될까 봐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 쉽게 야곱을 향해서 거짓말쟁이다, 속이는 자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요. 사실 그건 올바른 평가가 아닌 것 같아요. 형을 속이고 장자권을 빼앗았다, 우리가 보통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사실은 이게 정당한 거래였잖아요. 그러니까 장자권에 대해서 간절하게 가지고 싶었던 야곱의 열망이 있었고요. 장자권을 소홀히 여겼던 에서가 배고픈 나머지 그걸 서로 바꾸자고 동의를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축복을 빼앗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그 계획은 리브가로부터 나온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야곱을 향해서 우리가 속이는 자다, 거짓말쟁이다 이렇게 너무 쉽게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은 올바른 판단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정말 속인 건 야곱이 아니라 어머니 리브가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십삼 절을 읽어보죠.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모든 저주는 어머니 리브가가 다 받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서 시키는 대로 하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보면 참 어머니들이 대단한 것 같아요. 어머니들은 해야 되는 일이다라고 하면 무서워하지 않고요, 그 일을 해버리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여자는 약해도 어머니는 강하다라고 하는 말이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리브가가 결국은 그 일을 하게 되고 그 모든 책임을 내가 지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론 방법이 잘못된 것이죠. 속임수를 써서 한다라고 하는 인간적인 방법은 분명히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거짓이라고 하는 방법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목적을 위해서 수단을 정당화시켜서는 안 된다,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물론 뭐 하얀 거짓말 그런 이야기도 있기는 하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연세가 아주 높으신 부모님이 계시고 이제 사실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갑자기 자녀가 먼저 죽었어요. 근데 만약에 그 사실을 정직하게 부모님께 이야기하면 더 충격을 받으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럴 때는 아, 먼 나라로 좀 출장을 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사실을 살짝 감추는 것도 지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요, 그리스도인들이 거짓으로 어떤 일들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정직하고 바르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은 이런 방법 때문에 야곱이 복을 받은 게 아니고요, 오히려 야곱의 복이 더 늦춰진 겁니다. 하나님이 이미 야곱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 방법이 아니어도요, 야곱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돼 있어요. 근데 오히려 이런 인간적인 방법, 뿌리 깊은 경쟁의식, 욕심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지 못하고 그게 오히려 더 미루어지는 결과가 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자, 그러나 리브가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삭과 에서가 지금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었습니까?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이렇게 말씀하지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는 것이고요, 에서의 민족보다 야곱의 민족이 더 번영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이었다는 거죠. 근데 영적으로 둔감했던 이삭은요, 그 하나님의 계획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에서도 신앙인으로서 모범적인 모습, 모범적인 삶을 살지 못했던 겁니다. 정말 소중한 게 뭔가라고 하는 걸 모르고 그걸 너무 가볍게 다룬 것이었죠. 결혼이라고 하는 문제, 인생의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얼마나 중요한 문제입니까? 그런데 그런 문제를 너무 소홀하게 대한 거죠. 내 생각과는 다르지만, 인간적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렵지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라면 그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어야 될 텐데요. 그런 것도 전혀 몰랐다는 거죠. 이삭도 좋은 음식 먹고 그냥 인간적인 방법으로 인간적인 전통에 따라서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지 하나님의 뜻은 전혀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브가는요, 인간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그걸 깨닫게 해주고 싶었던 거죠. 이삭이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를 원했고요, 에서가 자신의 잘못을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나가기를 원했던 것이죠. 리브가가 인간적인 방법, 속임수를 썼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지만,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려고 했다라고 하는 리브가의 선택은 이삭이나 에서보다는 훨씬 나은 선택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가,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인가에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면서 그렇게 살아갈 것이 아니라 영적인 일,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이 무엇인가에 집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서 우리가 영적으로 둔감해져서도 안 되겠고요. 세상적인 일에 마음이 빼앗겨서 우리의 영적인 시야가 흐려져서도 안 되겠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 무엇이 정말 하나님께서 이루시려고 하는 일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그 일을 할 때 인간적인 생각이 앞서면 안 돼요. 세상적인 방식으로 속여서라도 우리가 그걸 취하겠다, 그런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되죠. 믿음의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식대로 하나님이 뜻하시고 계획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혹시 에서처럼 이삭처럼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계획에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가 인간적인 일들에, 세상적인 즐거움에 빠져 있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뒷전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일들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계획하시는 일들에 참여하는 사람들, 헌신하는 사람들이 될 뿐만 아니라 믿음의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대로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함께 동참해서 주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에 관심을 가지며 살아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삭과 에서같이 영적으로 둔감한 사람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영적으로 분별하며 바라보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바르게 알아가게 하셔서 우리의 삶을 들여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방식을 취하지 않고 믿음의 방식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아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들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하심과 계획하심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일을 위해 순종하며 헌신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삭처럼 에서처럼 영적으로 둔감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희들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늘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일에 헌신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눈을 밝히 뜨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영광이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